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제주 사삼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는 칠 년간의 노력 끝에 이루어진 쾌거로 제주도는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세계자연유산, 세계지질공원, 무형문화유산에 이어 세계기록유산까지 등재되어 유네스코 오관왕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등재된 기록물은 총 일만 사천육백칠십삼 건으로 수형인 명부, 옥중 엽서, 희생자와 유족의 증언, 시민사회의 진상규명 운동 기록, 정부의 공식 진상조사보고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제주도민들이 직접 작성한 피해 신고서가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들의 진정성과 역사적 가치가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유네스코는 제주 사삼 기록물을 국가폭력에 맞서 진실을 밝히고 화해와 상생을 향한 지역사회의 민주주의 실천이 이룬 성과로 평가하였습니다. 이번 등재는 제주 사삼의 아픔을 치유하고 화해와 상생의 가치를 세계와 공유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